안녕하세요. 부산진구 연지동에 위치한 래미안 봄봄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진구 연지동에 있는 신축아파트 래미안 어반파크 아파트 전세입니다. 먼저 현관 입구에는 양쪽 신발장과 세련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공용 욕실을 보시겠습니다. 욕실에는 욕조와 비데 그리고 세면대가 있습니다. 다음은 주방을 보시겠습니다. 두 개의 냉장고 자리와 액정 TV가 보입니다. 주방 큰 창으로 정원도 보이고 환기 통풍이 잘 되겠습니다. 다용도실에는 보일러가 있습니다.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크기가 작지 않은 방입니다. 저층이라 정원뷰가 보입니다. 이 방에도 에어컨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미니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대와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베란다에는 세탁기 자리가 있습니다. 베란다가 아주 넓게 빠졌습니다. 84타입 중 제일 넓게 빠진 듯 합니다. 미니 드레스룸과 키 큰 수납장 화장대가 있습니다. 키 큰 장도 수납이 아주 많이 되겠습니다. 실외기실이 있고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거실로 가보겠습니다. 거실에서는 놀이터와 정원이 내 집 앞마당 같습니다. 동간거리가 멀어서 답답함이 없습니다. 이 매물은 전세 3억 4천에 입주 가능합니다. 래미안 봄봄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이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다른 매물도 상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